자, 이렇게 해서 숯이 착화된 숯을 한번, 어, 실내로, 자, 유니콘 부탄착화 로스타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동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유니콘, 어, 부탄착화 로스타에다가 방금, 어, 유니콘 가스, 가스 착화기, 가스 숯불 착화기에서 지금 착화된 숯을, 어, 지금 숯통을 유니콘 부탄 로스타에다가 이렇게 지금 옮겨 담았습니다. 자, 유니콘 부탄로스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휴대용 부탄이 있죠? 일회용 부탄, 부탄을 장착해서 쓰는 겁니다. 어, 현재는, 어, 부탄 가스로스타하고 엘엔지용, 엘피지용도, 어, 이천십구 년도 일월부터는 정상적으로 출시가 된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니콘 그 이천십구 년도 대박 상품으로 출시한 이렇게, 어, 같은 경우는 요걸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한번 가스불을 틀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불을 틀어보면은 요렇게 지금 가스불이 올라오는 거, 지금 파란색 불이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렇게, 어, 일, 이, 삼 단으로 이게 조정이 됩니다. 가스불이. 그래서 일, 이, 삼 단으로 조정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쪽에가 송풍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송풍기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자, 삼 단으로 틀어 보겠습니다. 삼 단으로 틀면은 지금 불꽃이 올라오는 게 보이죠? 예, 삼 단으로 틀었을 때는 이렇게 불꽃이 위로, 어, 어, 피어오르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송풍 기능하고 가스 착화 기능이 이렇게 같이 돼 있는 일명 가스숯불 겸용 로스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불이 어느 정도 착화가 되면은, 자, 이 단으로 줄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단으로 줄이고 이렇게 일 단 이렇게 줄이게 되면은 불꽃이 가라앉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단으로 자기네들이 원하는 사양대로, 어, 이렇게 불의 세기를, 강약을 조절할 수가 있고, 또 가스 불도 이렇게 강중약이 있어서 이렇게 조절을 하면 됩니다. 완전히 꺼보겠습니다. 완전히 끄게 되면은, 자, 불꽃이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가스도 일, 이, 삼 단 기능이 있고, 어, 이렇게 해서 자기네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작동을 하면은, 작동을 하면은 바로, 어, 가스불이 이렇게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작동을 하면 가스불이 올라오고, 이렇게 어, 지금 올라오죠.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걸 송풍기는, 여기가 송풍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 스위치를 일, 이, 삼 단을 이렇게 틀게 되면은, 지금 삼 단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삼 단을 틀게 되면 이렇게 불꽃이, 어, 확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천십구 년도 대박 출시된 유니콘 부탄착화로스타, 유니콘 가스숯불 겸용 로스타인 경우는 이렇게 불의 세기랄지 강약 조절이 자유롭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자, 보자, 이게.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어, 숯불 착화기에서 외부에서 딩겨서 올 수도 있고, 두 번 구운 숯을 쓰게 되면은 여기에서 테이블에서 바로 즉석식으로 숯을 착화를 시킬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불이 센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유니콘 어, 부탄착화로스타, 유니콘 가스숯불 겸용 로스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숯이, 숯이 착화가 된 상태에서는, 착화가 된 상태에서는 요 불을 줄여야 됩니다. 반드시. 어, 불꽃이 올라온 상태에서 계속 쓰게 되면은 고기를 구게 되면 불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어, 작동을 멈춰주고, 그 다음에는 송풍기, 이 송풍 기능으로만 이렇게 일, 이, 삼 단 송풍 기능으로만 바람을 불어넣어주게 되면은 숯이 죽질 않고 지속적으로 살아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유니콘 배꼽수동 장착, 어, 이천십구 년도 대박 출시된 유니콘 부탄착화로스타, 유니콘 가스숯불 착화 로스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유니콘에서 주장하는 것이 뭐냐면 더이상 비교하지마라, 세상에 없던걸루다 승부한다, 이렇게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이천십구 년도 신상으로 대박 출시된 이러한 유니콘, 어, 부탄착화로스타가 이러한 갈비집에서 이천십구 년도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충남 아산시 행목리, 행목리 그 먹사갈비, 먹사갈비 먹고 싸주는 집, 먹사갈비에는 이렇게 테이블당 테이블에 이렇게 해서 유니콘 부탄착화 불안나로스타가 설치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반드시 상부에 이렇게 상부에 자바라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어, 상부에 이런 식으로 자바라 후드가 설치되어 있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유니콘에서는 이러한 그 신상품을 개발하는데, 어, 이제까지 이러한 그 부탄착화 로스타하고는, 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신상, 정말, 어, 돼지갈비집 이런 집에서 아주 대박 아이템으로 요즘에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아프니까
배꼽수통이 신기한, 어, 배꼽수통이 장착된 이러한 불안나로스타. 지금 보시다시피, 어, 밑에서 송풍 기능이 있기 때문에 숯이 죽질 않고 지속적으로 살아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갈비집이나 이런 집에서 이러한 제품을 선호하는 이유가 숯이 죽질 않고 지속적으로 살아나기 때문에, 어, 갈비나, 어, 양념구이 이런 거 삼겹살 등을 할 때, 어, 끊김이 없이 손님들이 바로 구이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내가 솔직히 태어나서 남을 땀을 안 흘려. 진짜. 와, 나 이래 뜨거워 웃기네. 좋다고 고맙다고. 내가 형한테 야,
자, 오늘은, 어, 충남 아산시 행목리, 행목리 먹은 만큼 공짜로 싸주는 집 먹싸갈비, 먹싸갈비에 나와가지고 유니콘, 어, 가스숯불 착화로스타, 유니콘 부탄 착화로스타를 가지고 새롭게 이천십구 년도 대박 출시된 유니콘 신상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모든 것은, 어, 장비 싸움입니다. 여, 연장 싸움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러한 연장 싸움을 가장 적절한 아이템을 자기 업소하고 자기 업소에서 하는 메뉴나 아이템에 맞는 이러한 장비를, 어, 잘 구입해서 쓰는 것도 성공 창업의 핫 키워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용병술입니다. 이러한 장비를 잘 쓰는 것도 용병술의 하나의 전략 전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도 기해년에 모두가 대박나시기를 기원하면서 이상 오늘은, 어, 충남 아산시 행목리 먹사갈비에 나와가지고, 어, 제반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